이거는 수학여행 기준으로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수학여행을 요즘에 웬만하면 운영을 안 할 거예요. 이게 수련회하고 현장체험학습도 이제 수학여행하고 절차는 비슷해요. 그래서 이제 현장체험학습은 따로 설명을 안 드렸고, 코로나 때문에 한번 주춤했고, <clears throat> 작년에 그 노란버스 이슈가 있었죠. 그것 때문에 또 한번 주춤한 데다가 그 사이에 그 물가가 되게 올랐어요. 그래서 이게 돈이 오른 문제도 있고, 뭐 돈이야 사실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도 문제가 꽤 되고, 그리고 뭐 요새 같은 때는 운영해서 얻는 이익보다는 거기에서 발생할 리스크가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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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것 같아요. 뭐 교장님들, 교장 교감님들도 포함해서 안 할 수 있으면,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런가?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요즘 같다면. 그렇긴 한데 운영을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설명은 뭐 드려볼게요. 수련활동 소규모 테마 교육여행 운영 안내라는 게 왔어요. 이게 올해 1월쯤에 왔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거기 그 폴더에다 넣어놨는데요. 추진할 때 보시면서 추진하셔야 돼요. 여기 되게 절차도 복잡하고 되게 좀 유의해야 될 사항들이 많아요. 일단 수학여행 기준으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소 선정을 먼저 <clears throat> 해야 되는데, 수학여행이면은, 그러니까 이게 작년에 학년 부장님들이 미리 수련회나 수학여행이나 이런 것들을 선정을 해놔 주시는 경우가 있고, 날짜까지 잡아서 예약까지 해주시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은 이제 올해 우리가 새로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수학여행은 사실 미리 잡기가 쉽지 않죠. 수학여행은 또 막 설문 받고 해야 되니까. 근데 뭐 양쪽 다 일리는 있어요. 미리 하면은 내년 사람들이 고생을 안 해서 좋고, 올해 하면은 이제 우리 학년의 의사를 반영한 계획을 수립할 수 있으니까 뭐 어느 게 맞고 틀린 건 아닌 것 같아요. 장소를 선정한 다음에 학교 운영위원회 심사를 받고 계약은 저희가 안 하고요. 그럼 이제 그때까지 이제 내용을 가지고 계획 수립을 해서 실제로 여행을 다녀오고 정산, 그리고 평가까지 하면은 끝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뭐 간단해 보이지만 이 안에 과정이 엄청 복잡해서 지금 이거를 100% 이해하시긴 어려울 거예요. 그때 꼭 이거 아까 말씀드렸던 그 문서를 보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하셔야 돼요. 지금은 그냥 아, 저렇구나 하는 정도로 보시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장소를 3월에 웬만하면 선정해야 되는 이유가 3월에 보통 교육지원청에서 지역청에서 이거를 보고하라 그래요. 몇 월 며칠에 어디를 갈 것이다. 아니면 우리 학교는 계획이 없다. 수학여행이다, 수련회다. 이거를 보고를 하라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학교 운영위원회 심의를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운영위원회가 뭐 얼추 아시겠지만 한 달에 한 번 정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계약하자마자 빠릿빠릿하게 준비를 해서 3월 심의를 안 받아놓으면은 넘어가요. 저 뒤로 4월로. 그때 가면은 이제 추진이 더뎌지니까 3월에 장소 선정을 추진을 하시는 게 좋고, 아니면 반대로 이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갑자기 한 4월쯤 되셔서 뭐 이제 어느 분이 추진해 혹시 수학여행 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은 뭐 이 근거로 반박을 할 수도 있어요. 이미 보고 끝났다 3월에. <laughs> 그러니까 뭐 알아두면 좋죠. 제가 그래서 <laughs> 말씀드린 거예요. 저희가 정보를 최대한 모아놓는 게, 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설문은 수학여행만 하고요. <clears throat> 이제 후보지를 고르고 답사가고, 학운위 이전에 위원회가 하나 또 있어요. 뭐 수학여행, 수련회 수학여행 활성화위원회라는 거. 여기에서 선정을 해서 그 선정한 내용을 가지고 학운위 심의를 받아요. 설문은 수련회 현장학습은 대체로 안 하죠. 저는 뭐 현장학습도 설문을 한번 했었어요. 저희 할 일이 있어가지고. 설문은 수학여행은 그냥 그래요. 기준이 70% 이상 찬성이어야 되고 국외는 90% 이상. 근데 이거 설문을 물어보면 70% 이하가 나왔다는 데는 저는 못 보긴 했어요. 그러니까 설문을 하면 보통은 통과가 돼요. 70% 미만이면은 재추진하거나 취소입니다. 미만이 나오면 좋겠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해외는 웬만하면 지양하게 되어 있어요. 가지 마라 웬만하면. 근데 진짜 학교에서 너무 원하면 학부모들이 막 난리다. 해외 좀 가자 제발. 그러면은 교육청 컨설팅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걔는 90%여야 돼요. 회원 90%. 해외는 해외 찬성 90%. 하지 마세요. 네. 보통은 그걸 이제 이 설문을 하면은 뭐 간다 만다 외에 이제 뭐 장소 추천도 아마 그 뭐 희망하는 장소가 있느냐 이런 것도 아마 받으실 거예요. 그렇게 될 건데 뭐 지금은 거의 사라졌으니까 자체 추진을 하는 경우가 간혹 있었어요. 옛날에는 되게 이제 그 윗분들의 강력한 의지로. 왜 그거하고 똑같잖아요. 저희 해외여행 그 저거 뭡니까? 가이드하고 자유여행하고 똑같이 자체로 하면은 저렴도 하고 편하기도 저렴도 하고 자유롭기도 하지만 고려할 게 정말 정말 많아요. 비교가 안 돼요. 그냥 뭐 거의 뭐 그냥 지옥문이 열리는 수준이라서 자체로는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 자체는 절대 안 된다고 이러고 버티세요. 만약에 그럴 리는 없겠지만 요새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업체를 끼면 아마 업체가 후보지도 찾아줄 거예요. 웬만하면. 근데 업체도 요즘에 좀 이게 금액 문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이런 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보통 뭐 수의계약, 뭐 입찰. 이게 기준이 이게 지금 제가 써놓으니까 복잡한데 2천만 원하고 5천만 원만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2천만 원에서 한 번 그 난이도가 올라가고 5천만 원에서 난이도가 한 번 더 올라가요. 옛날에는 수학여행 막 뭐 가까운 데 가면 막 15만 원 이랬으니까 한 사람당 100명에 15만 원이어봤자 1,500이잖아요. 그때는 그러니까 1인 견적서 업체를 내가 찝으면 됐어요. 2천만 원 이하는 그러면 되는데 요새 시세가 제가 이거 한번 문의해 봤어요. 수련회가 보통 한 30만 원 정도 돼요. 2박 3일 기준. 수학여행은 최소 40이래요. 그럼 40만 원에 50명이면 그때부터 2천만 원이 넘어가거든요. 2천만 원이 넘어가면은 그때부터는 업체를 찝을 수가 없어요. 받아야 돼요. 이렇게 여러 개 군데를 받아서 이게 뭐 말이 어려운데 전자견적 수의 이거는 견적서를 여러 개를 받아서 저희가 심사 기준을 정해서 고르는 거예요. 5천만 원이 넘어가면 입찰이 돼가지고 저희가 고를 수도 없고 통과 업체들을 골라놓고 걔네들을 가격 입찰이니까 경매처럼 가격을 까서 제일 낮은 데 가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업체를 껴서 추진하는 것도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하지 마세요. 수학여행은 하지 마시고 체험학습에 뭐 같은 거에 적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답사는 두 번 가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장소 고를 때 일단 후보지를 답사를 다 하고 그러고 나서 실시하기 전에 이제 거기 가가지고 점검 또 하는 거예요. 온라인 답사도 된다라고 하는데 이거 뭐 온라인으로 되겠습니까? 가야 되죠. 심지어 학부모와 함께 가고 학부모한테 여비도 지급해라. 네, 할 말은 많지만 그냥 하지 않을게요. 그러니까 만약에 답사를 하시면 꼼꼼하게 뭐 숙소, 식당, 뭐 거기에 메뉴, 급식 메뉴, 화장실, 뭐 여기 입출구가 어떻게 생겼는지, 뭐 계단 안전한 이런 거 다 봐야 돼요. 사진도 막 계속 찍어야 되고, 응급처치는 어디서 해주고, 여기 요원이 있느냐, 가까운데 뭐 병원은 뭐가 있느냐, 저소득층은 얼마를 여기서 얼마까지 공짜로 해주냐, 막 이런 거 막 되게 복잡해요. 중간에 집에 갈 수 있느냐, 환불은 뭐 중간에 해주냐. 만약에 뭐 답사를 가시게 되면 사진을 많이 찍어 오세요. 학운위 심의랑 뭐 이런 데 필요하니까 사진을 많이 찍어 오시면 되겠습니다. 수련활동 소규모 테마 여행 활성화 위원회라는 거를 먼저 해요. 그러니까 그 후보지를 3개를 받았으면 그거를 저희가 고르는 게 아니라 여기 위원회에서 외부 위원이 50%가 넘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현장 체험학습도 이걸로 하시는 학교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학교에서 그냥 정하는 게 아니라 위원회에서 부장이 1번, 2번, 3번 후보를 가져오면 위원회에서 거기서 찝어서 가고.
뭐 저희가 조사한 걸 바탕으로 이제 선정이 되겠죠. 그러면 그때 학운위 심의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3월에 보고해야 되니까 3월 학운위 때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답사하고 위원회에서 결정 난 거를 바탕으로 선정 결과를 보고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학운위, 저희는 이제 위원회에서 뭐 이 동네로 골랐어요. 뭐 제주도로 골랐습니다. 그러면은 위원회에서는 심의만 하는 거예요. 여기는 그러니까 학운위 뭐 안 들어가 보신 분이 있어서 그 자료 제가 이따가 확인 쉬는 시간 해볼게요. 제가 올리진 않았어요. 그 링크 이따가 혹시 드릴 수 있게 되면 드릴게요. 학운위는 그냥 그거 보고 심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운위 목적은 돈이 이제 수익자 부담으로 거둔 게 잘 쓰이는가, 뭐 이렇게 허투루 운영되지 않고 잘 쓰이고 이게 효율적으로 계획이 됐는가 보고 자문하는 데고, 이게 요새 좀 이제 분위기가 그렇지 않은데 여기는 아 좋네요, 아 좀 별론데요. 사실 이 기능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학운위에 너무 이렇게 긴장하거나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근데 수련회, 수학여행, 현장체험학습은 부모님들이 관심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특수부장 때 그냥 들어가시면은 뭐 학운위 이렇게 이렇게 심의 받으려고 합니다. 그럼 네, 딱땅땅 하고 가볍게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질문이 많을 수가 있어요. 수학여행 수련회는. 그냥 아시는 선에서 대답하시고 뭐 모르는 거 물어보시면 아 그러게요. 그것 알아봐야겠네요. 아 감사합니다. 알아볼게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뭐 거기에다가 막 엄청 완벽하게 답변을 해야 된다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아, 수련회 수학여행이면은 뭐 열린 서울교육 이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기 탑재를 막 해야 돼요. 이게 되게 자주 탑재돼요. 학운위 심의하면 탑재하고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지. 아마 여기 의미가 있을 거예요. 학운위 심의를 받고 심의 결과를 탑재를 해야 됩니다. 개인정보 있으면 삭제하고 올려야 되고요. 계약은 행정실에서 할 거예요. 계약은 뭐 업체한테 행정실에 전화하세요 하면 알아서 하겠죠. 계약하고 또 탑재해야 돼요. 열린서울교육이라는 곳에. 총 3번 탑재해야 되거든요. 계획은 이제 지금까지 나왔던 걸 가지고 이제 저희가 짜는 거죠. 일단 계획 짜기 전에 먼저 해야 되는 게 참가 인원 조사를 해야 됩니다. 가정통신문으로. 이제 실제로 그날 진짜 몇 명이 올 건지 금액을 저희가 추정을 해가지고 가정통신문을 내고, 뭐 이거 자세한 얘기는 안 드릴게요. 그러니까 그 버스비는 막 N빵하고 그 참가비는 막 1인당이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고려해가지고 추정 금액을 해서 뭐 한 55,000원 나올 것 같은데 가실 건가요? 이거를 이제 안내를 하는 거예요. 저소득층은 업체에서 지원해 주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 꼭 확인해 보세요. 안 물어보면 말 안 하다가 물어보면 알려주는 경우도 있어요. 아, 뭐, 근데 보통 학급에 한 명 정도 해주는 게 보편적인 걸로 저는 여태까지 알고 있어요.
그 정도는 보통 해주고 그거보다 없으면 좀 박한 곳이에요. 교육비, 교육급여, 이게 학교에서 저소득층 지원할 수 있는 그 예산이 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업체에서 지원해주는 학생, 교육비, 교육급여로 학교에서 지원해주는 학생, 이거를 다 고려하시면 되는데 이걸 막 안 되는 애들까지 지원해주려고 애쓰실 필요는 없어요. 예, 그냥 실제로 근거가 있는 아이들만. 그러니까 하다 보면 저희가 좀 약간 그 온정주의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그게 지원을 해주는 게 좋은 거지만 이런 거는 확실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아이가 뭐 집안 형편이 어려워도 저소득층이 아니거나 뭐 실제로 뭐 그런 지원에 대한 요청이 들어온 게 아니라면 뭐 남더라도, 그러니까 이게 남을 수도 있어요. 뭐 형편 좋은 동네는 한 15명 지원해 줄 수 있는데 지원해 줄 애가 뭐 한 5명밖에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그거 억지로 막 쓰려고 안 하셔도 돼요. 딱 근거 있는 애들만 지원 계획을 해서 참가 인원, 금액은 얼마, 유료는 얼마, 무료는 얼마, 거기 현장에서 우리는 무슨 지도를 할 거고, 잔류 학생들은 뭐 어떤 지도를 할 거고, 잔류 학생들은 보통은 이제 교과 전담 선생님들이 뭐 데리고 뭐 계시죠. 이것도 잔류 학생 지도에도 엄청 열 올리시지 않으셔도 돼요. 이거 잘 운영해봤자 안 간다는 애들만 계속 늘어나요. 학교에, 그렇잖아요. 네, 남아있었더니 더 좋아. 그러면은 뭐 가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좀 약간 시크하게 잔류 지도는 해버릴 필요가 있어요. 독서실 가서 책 읽어 이렇게. 그걸 다 넣어서 계획을 수립하시면 되겠습니다. 계획을 내부 기한을 해야 되고, 이건 미리 안 세워지죠. 예, 다 이런 것들 뭐 참가 희망 인원, 잔류 인원 이게 다 나와야 되니까 이거는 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이제 여행 실시를 하면 돼요. 실시하기 전에 혹시라도 1박 같은 게 있으면 급식실에 꼭 알려줘야 돼요. 현장 체험도 마찬가지구나. 그날 급식을 안 먹는다라는 거를 급식실에 꼭 미리 알려주셔야 됩니다. 뭐 급식 그 영양사 선생님이 계셔서 부지런하시면 스스로 챙기시는데, 아니면 저희가 미리 이게 급식실이 월간으로 계획이 운영되거든요. 그 식재료 구입하고 하는 게. 그러니까 다음 달에 체험학습을 가면은 전달에 알려줘야 돼요, 미리. 그날은 우리가 급식을 안 먹는다. 그래야 되고요. 만약에 뭐 1박 2일이나 2박 3일로 어디를 가시거든 돌아오는 날에 점심 식사를 꼭 하고 돌아오세요. 이게 되게, 되게 짜증나요. 이거 잘못되면. 그러니까 안 먹고 집에 일찍 가라 그러면은 막, 왜 급식비 다 지원 나오는 거 아니냐, 밥 왜 안 주고 집에 보냈냐, 막 이런 항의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래서 웬만하면은 뭐 어디 1박 2일로 갔거든 중식은 거기서 먹고 돌아오세요.
아니, 뭐 사전 교육 엄청 많이 해야 돼요. 하게 되면. 이것도 아까 <laughs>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그냥 뚝딱 나오는 줄 알았는데 학년 부장님이 준비해서 <laughs> 알려주셔야 됩니다. 뭐 많죠. 차량 안전부터 해가지고 뭐 교권 침해까지 해가지고 안전 교육을 쭉 하고 이런 것도 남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뭐 다 뭐 근거 남기고 전 그런 주의는 좀 별론데 저희가 선생님들을 보호해드리고 저희를 보호할 수 있는 거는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뭐 지도 결과 이런 거 남겨놓는 게 좋습니다. 음주운전 측정도 해야 돼요. 이게 되게 골 때려요. 음주 측정을 요거까지만 말씀드리고 쉴게요. 수학여행 그냥 빨리 끝까지 착 하고 쉬겠습니다. 음주 측정을 차량 출발하기 전에, 그리고 만약에 수학여행이면 여기저기 옮겨 다닐 거잖아요. 출발할 때마다 해야 돼요. 모든 기사님들. 그게 심지어 그 표도 있어요. 그 대장을 작성해야 됩니다, 저희가. 뭐 3월 5일 뭐 어디가 있을까? 경복궁 체크 완료. 뭐 그날 저녁 뭐 어디 체크 완료. 그래서 학교에 측정기를 구입하도록 되어 있어요. 아마 있을 거예요. 학교에 음주 측정기가. 그리고 전날에 충전해 놓고 한번 써보시고 한번 후 불어보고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측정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작성해야 되고, 측정 거부 시 112에 신고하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거 하면은 기사님들이 뭐 협조적으로 잘 해주시는 데도 있는데 되게 궁시렁 대시는 분들도 있어요. 막, 뭐 일일이 이런 거 해야 되는 게 저희의 의무라 이거는 해야 돼요. 일지도 기록하고, 예, 뭐 그래야 됩니다. 또 그렇다고 뭐 안 하시면 112 신고해요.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예. 하여튼 이렇다라는 거 그냥 알고만 계세요. 구급낭 검은 비닐봉지 넘어가겠습니다. 웬만하면 저는 그 차에서 간식 먹거나 차에서 스마트폰 보는 거는 하지 말자고 학년에 통일을 시켰어요. 좀 해봤자 토하기만 하고 그러니까. 아, 뭐 심심해요. 그냥 자라고 하라고. 그랬습니다. 돌아오는 길엔 애들이 피곤해서 보통 자더라고요. 인원 파악은 수시로 해야 되고요. 뭐 없어진 애 있으면 안 되니까. 또 막 수련회 갔다가 막 중간에 뭐 엄마가 데리러 오고 막 이런 거 있어요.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런 건 허용을 안 하시는 게 좋은데 막 그렇게 되면 되게 복잡해요. 뭐 부분 환불을 해달라. 우리는 1박만 하고 왔으니까 뭐 반 깎아 막. 예, 이동할 때 안전벨트 착용 검사 수시로 하시고 애들 뭐 활동 잘하고 있는지 안전한지 싸우는지 사진 수시로 찍으시고 체험학습 가시면은 뭐 놀이공원 같은 데 가면은 저희도 막 뭐 신나게 놀이기구 탈 수도 있지만, 예, 그냥 가만히 앉아서 대기하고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애들한테 뭔 일 있으면 곧장 연락해 해가지고 연락 받고 그냥 저희는 대기하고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연락처 공유가 되어 있으면 좋고요. 애들한테. 저는 그냥 그랬어요. 이제 저희는 안심번호 같은 걸 쓰니까 전화번호 알려주고 뭔 일 있으면 그냥 무조건 전화해라. 6학년 애들이어가지고 잘 안 해요. 지들끼리. 그냥 지들도 알거든요. 이게 전화하면 담임선생님 피곤하니까, 모두가 피곤해지니까. 그래서 그럴 거 아닙니까? 너네 싸웠어? 간다. 그럼 지들끼리 화해해요. 기다리고 있을 순 없으니까 놀아야 되는데. 정산. 예, 다 계산해가지고, 뭐, 안 온 애들 환불하고, 버스비는 뭐 어떻게 하고, 좀 소액이 남으면은 학교 운영비로 기부가 가능하대요. 뭐, 원 단위 같은 거 뒤에, 뭐, 0. 몇 원 이렇게 환불할 필요는 없고, 학교 운영비에다가 뭐, 한 10원 이 정도는 기부가 가능합니다. 정산해서 가통 보내고, 아까 그 열린 서울교육 홈페이지에다가 정산하고 즉시 탑재. 평가는 그냥 만족도 조사하면 되고, 70% 만족도 70%보다 낮으면은 내년에 거기 가지 마시래요. 수련회는 수학여행하고 유사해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설문조사 빼곤 거의 똑같습니다. 현장 체험학습은 말씀드렸던 것보다는 훨씬 간소한데 학교에 따라서 수학여행처럼 절차를 밟는 학교도 있어요. 그래서 풀 버전으로 일단 수학여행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현장 체험학습은 지침이 따로 나와 있어요. 1일형 현장 체험학습 운영 안내 이것도 올려놨거든요. 뭐 공문에서 찾아보셔도 되고요. 이거 참조하세요. 이거 한 장짜리로 돼 있어요. A3 한 장이거든요.